안녕하세요, 해안입니다. 오늘은 여행 영상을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일본을 제가 지난주 토요일까지 일주일간 촬영한 그 내용부터가 너무 많고 흔들리게 너무 빠르게 이렇게 넘긴다던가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영상 편집이 조금 늦춰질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다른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무엇일까요? 오늘의 주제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일들, 아니면 많은 일이 나에게 짐처럼 쌓여있을 때, 지쳐있고 그럴 때 전환하는 방법. 오늘 저의 경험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상황은 일들이 쌓여있고 단시간에 이게 해결될 건 아닌데 조급하고 답답하고 기력이라고 할까요? 무의식 중에서도 마음의 짐을 갖고 있고 스트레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에서 환기를 시키고 싶었어요. 이거를 어떻게 극복할까? 많은 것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영감적으로 내가 아이디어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내 마음이 끌리는 대로 일단 해봤어요. 날씨도 좋고 그냥 밖에 나가서 그냥 지금 그냥을 몇 번 하는 거지? <laughs> 밖에 나들이를 가고 싶다. 호수를 가고 싶다. 나가서 거닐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무작정 나갔습니다. <laughs> 나가서 바람도 쐴 겸 기분도 좋아지고, 요즘 봄이고 날씨도 좋고 무엇보다도 사람들이 다니시잖아요. 사람들을 보면서도 뭔가 힐링이 되고, 모르겠어요. 저는 사람들 좋아하기 때문에. <laughs> 그리고 길 가다가 제가 좋아하는 리트리버가 있는 거예요. 강아지 보고서 나도 모르게 아 귀여워 <laughs> 귀여워 귀여워 이러니까 주인분이 되게 <laughs> 웃으시던데. 아무튼 강아지도 보고, 그리고 책도 제가 좋아하는 그런 책들이 생기면 알라딘 그 중고서점 검색을 해가지고 있는 곳에 가거든요.
책도 사고 집에 올 때 어제 먹었던 빙수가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설빙에 가서 딸기 빙수도 사오고, 그리고 집 앞에 제가 자주 안 가는데 그 빵집에 들려서 빵도 사오고 그랬어요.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짐도 많은 상황이었는데 한번 이렇게 환기를 시키니까 좋더라고요. 일들이 많이 있을 때 오히려 하기에 급급한 것보다는 즐겁고 행복하게 환경적으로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. 다시 샤워를 하든 한강을 간다던가 소풍 가는 느낌? 자연과 함께하는 그게 산책이 되었던 그런 게 아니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자신만의 행복해지는 일들을 먼저 그려놓고 기본 베이스를 기분이 좋은 상태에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찾아서 채워오는 거예요. 누구나 항상 겪을 수 있는 매일매일 겪는 일상들이 소소한 것들인데 힐링이 많이 됐어요. 그냥 그것만으로도 행복한 느낌? 특히 큰 저의 힐링은 제가 좋아하는 류의 책. 예전에도 정말 안 좋은 일이 있고 그러고 내가 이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해서 어떻게 하면 이 스트레스를 잠재우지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선택했던 게 하나는 등산이었거든요. 그런데 나와의 시간들을 겪으면서 좋아진 것도 있었지만 그래도 떠드는 그런 생각들이 되게 많았거든요. 중요한 거는 이 생각을 잠재울 수 있을 내용을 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그게 무엇이든요. 저는 항상 큰 변화 아니면 견딜 수 없는 그런 큰 힘든 일, 저한테는 책이 해답이 되었거든요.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책을 보면서 떠오르는 영감, 그 영감을 통해서 생각들이 비워지고 행동을 통해서 이 삶이 바뀌어지고 그런 것들이 정말 큰 힘이 되고 큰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립니다. 느낌대로 해보세요. 그러고 기분 좋은 그런 행복한 느낌을 갖고 책 같은 거 어떤 것을 해야 해, 뭐를 해야 돼, 이게 맞아, 뭐 이런 책 말고요. 내 마음을 많이 비워주는 해결책이 될 만한 그런 책들을 읽으면서 그 내용에 의한 것도 의한 거지만 그런 것보다도 그 책을 읽으면서 가져오는 그런 영감들, 생각이 비워지면서 떠오르는 영감들, 그런 것들을 갖고 영감을 통해서 그 방법을 찾고 또 행동을 통해서 해결하고, 저는 그런 방식을 씁니다. 정리해 드릴게요. 스트레스를 받고 어떤 것을 신경 쓰고 있는 게 많을 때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을 하세요. 그리고 기분 좋게 다시 그것을 시작하세요.
플러스로 책 같은 내 머리를 비울 수 있는 책을 본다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영감을 떠올리고, 아, 이건 떠올리는 게 아니라 영감이 오는 거죠. 또 그 영감을 통한 행동으로 삶을 만들 수 있길 바랍니다. 저한테도 바라고 여러분들에게도 바랍니다. 지금까지 해안이었고요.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행복한 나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